서포트? 잠깐 이 녀석아. 일단 아저씨는 안 오르고요. 미시마. 미시마를 만나러 가죠. 내가 다리 있나? 아니, 모르겠다. 아니, 넌 아니야. 어! 점집에 가서. 그래. 이렇게 가면은 만약에 그냥 바로 만나겠죠? 일단 여기서 그냥 돈 내고 갑시다. 공짜로 가, 공짜로 갔다가 괜히 바로 미시마와 연결되면 안 되니까. 일단 점을 한번 볼게요.
干からびちゃいます。
점을 보면 얼마 드는지 좀.
ど うしますか？
아, 이거 말고요. 에이, 선생님 이거 말고.
あ れ？どうしますか？
아, 잠깐만. 한번 해보자. 아, 이거 오늘 밤만 되는 거잖아. 그죠? 지금 보면 안 돼, 그럼.
あれ？どうしますか？
아, 이거 무슨 짓 해야 되잖아. 이거 끝나고 나 미시마랑 놀 건데 안 되지.
暑いね。
낮에 와서 하고 그 다음에 뭐 능력치를 올리던지, 그죠? 미시마와 어울리겠니? 어울리자.
行こうぜ。ごめん。
뭐야? 미시마야 전화 왔잖니? <laughs> 아니, 놀려고 하니까 전화 와. 아키야마군이었어. 잠깐 와줬으면 좋겠다라는데? 가까운 곳에 있는 것 같고 왠지 굉장히 어, 저 뭐죠? 진지했다?
あのさ。
그냥 내둘, 냅둘 수가 없으니까 같이 가, 가, 가줄래? 진짜 왜 그래? 그러면 아키야마, 야, 씨, 어울리지 말랄까.
え？
아니, 아키야마군! 깡패한테 맞고 있어. <laughs> 미시마. 왔다, 왔다. 아키야마군이 말이야. 이번 달분을 내지, 않, 내지 않았다고 말했어? 뭐였죠? 내, 내지 않았다? 내지 않았거든. 그래서 아키야마 군 대신 좀 내줘. 너 친구지? 친구라뇨? 아키야마 군이 친구 아니라고 했는데. <laughs> 치, 친구라고요? 아니, 뭐야? 아니야? 야, 친구 부르라고 했잖아. 이 자식 이거? 점점점. 아키야마군. 너희 녀석 친구가 그렇게 없구나, 너도. 아, 뭐 가도 돼. 이 녀석이랑 상관없, 상관없는 거잖아? 어쩔 수 없구만. 간, 간호조 있자. 오, 야, 여친 부르자. 죄송합니다. 어, 그것만은 제발 봐주세요. 아니, 뭐 약속했잖아. 어? 돈 대신 받을 건 받아야지. 장난쳐 지금? <laughs> 거타, 너 진짜 악당 같다. 아키야마쿤. <laughs> 히로, 아, 너는 도망쳐. <laughs> 도망치라니. 아니, 너는 뭘 할 수, 넌 뭐 할 수 있니? 뭐라고 해줄까요? 같이, 같이, 같이 해준다. 이시마도 도망쳐라. 어떻게 하려 그래? 같이 싸워. 싸울 거면. 네, 괜찮은 거야? 아, 아, 미안해. 아, 든든하구만. 뭐, 이판사판이지만 저 녀석들 분명 마, 만일을 대비해 아키야마군을 부탁해. 너희들! 뭐, 이 목소리만큼은 <laughs> 소리쳤다. 아직도 있었어? 바보야, 도망쳐. 아키야마가. 에이, 그, 그래. 너희들 아키야마 군에게 손대지 마. 찍었다고. 여기 사진. 전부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뭐라고? <laughs> 경찰에 신고할 거야. 그리고 스마트폰을 뺏어도 소용없어. 자동으로 이게 업로드 돼버렸거든. <laughs> 어떡할래? 헤, 소용없다고. 결국 그런 거 갖고 뭐 경찰이 움직일 것 같아? 빨리 돌아가서 말하나 봐. 어린 게 이런 거 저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 <laughs> 예, 말만, 말만 하는 거니? 자신을 가져. 어느 쪽이, 어느 쪽이, 어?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소품? <laughs> 자신을 가져라. 이로군. 에?
だよ。
그렇지. 앞에 있는, 어, 거물과는 다르겠지? 정말로 괜찮은 거야. 어? 전과를 갖고 있, 전과를 갖고 있다면, 어, 뭐라고 해야 되죠? 그냥 지나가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뭐라고? 이제 아키야마 군에게 상관하지 마. 이걸로 그냥 쌤쌤 하는 거야. 약속한다. 사진도 삭제할게. 업로드 된 것도 다. <laughs> 그러니까 네가 만약 전과가 있다면, 응. <laughs> 이거 사진을 보고 그냥 지나가지 않을 거다. 너도, 너도 힘들지 않니? 그러면 <laughs> 지금 지워! 싫어! 점점점. 저기 코타. 챗 귀찮게. 아, 가네요. 쫄았어요, 쟤들도.
はあ。
어, 심장에 좋지 않아. 아, 가버려서 다행이다. 역시 촌스럽다. 나는 참. 그렇구나. 멋있었어. 허세, 허세였니? <laughs>
ん
그, 그래? 하하하. 그래도 괜찮았나?
へへ。
고마워, 함께 싸워줘서. 이런 거 역시 그냥 놔둘 수가 없구만. 그런가? 그 기분인가? 그래서 나는 궤도단에 협력을 했었군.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을 조금이라도 늘리고 싶다. 그걸 위해서 나는 궤도 채널을 세운 거야. 강한 의욕을 느낀다. 카라스폴테님 안녕하세요.
よし。ああ。
아키야마군 괜찮니? 다친 것 같은데. 왜 도와준 거야? <laughs> 에?
나 관계가 없는 너를 이렇게 휘말리게 했는데.
ご、ごめん。
아, 미안해. 아, 폐를 끼쳤나? 뭘 폐를 끼쳐, 이 녀석. 바바마마카카님 안녕하세요. 하지만 아키야마 군이 되게 힘든 얼굴을 하고 있어서, 아, 여긴 내가 어떻게 하지 않으면이라고 생각했어. 그런가? 걸을 수 있니? 응? 저기 구급차를 불러올까? 됐어. 이제 가줘.
そっか。
알았어. 가자. 너 진짜 정말 잘했다고 또 가고 서로 말도 안, 말도 안 하면서 왜 도와준 거야.
じゃあまたね。
그냥 불쌍하니까.
にしても、まさか双葉の母親の件が街を騒がしてる事件につながっちまうとはな。
그렇다고 해도 설마 후타바의 엄마의 이- 일이 이 말을 소란스럽게 하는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 건 참 놀랄 일이었구나.
こいつはほっとけねえな。
내버려둘 수가 없겠군. 그렇구만. 갑자기 왜 그래?
まさに我が輩たちの出番じゃねえか。
이건 마치 우리들의 이제 나갈 차례가 아니니.
同じ力を持っていながら、我が輩たちが避けてきた廃人化をわざと起こしている悪党。
같은 힘을 갖고 있으면서 우리들과는 다르게 폐인화를 일부러 일으켰다는 그 악당.
実在すんなら誰に止められる？我が輩たちだけだ。
정말 있다고 하면 누가 막을 수 있겠어? 바로 우리들 뿐이다. 그건 맞아요. 그 아무도 막을 수 없지, 솔직히. 누가 막겠어? 우리, 우리밖에 없네.
面白くなってきやがったぜ。
재밌게 돼버렸구만. 하, 욕이 넘치는구나.
新人も入ったことだし、ここらで我が輩もベテランの凄みを見せてやらんとな。
<laughs> 신입도 들어왔고, 여기야말로 우리 이 몸의 베테랑의 솜씨를 보여줄 때가 됐지. 모르가나가? 왜 이렇게 의욕을 갑자기? 음, 꽤 긍정적인 아이야. <laughs> 그래도 나 같으면 류지 아웃 이러고 이럴 텐데. <laughs> 류지 꺼져 이럴 텐데. 어이, 잠깐 할 얘기가 있다. 내려와라! 뭐냐?
빛에 신념을 바치게.
おい。
어이, 모두 함께 밥을 먹으러 가자. 아니, 괜찮아요? 쏘는 거면 갈게요. 갑자기 뭐예요? <laughs> 괜찮아요? 아무것도 없지 아니. 쏜다. 후타바가 밖에 나올 수 있게 됐고 너에게는 여름방학의 마지막 날이 아니니. 헐, 진짜 오늘 마지막이었어. 내가 가자고 해서 초밥집으로 됐다. 고맙게 생각해라. <laughs> 맛이, 맛있는 집이다. 초밥이라고? 아, 이 몸도 데려가줘. 저번에 그거 못 먹었다고. 아니, 고양이가 냐냐 시끄럽구만. 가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고양이 어떡해요? 가고, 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고양이는 물이지. 분명 쫓아낼 거다. 느낌표. 뭐, 불쌍하니까 초밥을 사오도록 할까?
いいぞ。
오, 마음이 통하는구만. 중, <laughs> 중뱃살, 대뱃살. <laughs> 그리고 이쿠라, 이쿠라 뭐지? 이쿠라와. 기억하지 못하겠니? 메모해서 가렴. 귀여운 녀석.
どうだ、うまいか？
<laughs> 저 뭐야? 먹고 있는 거야? 뭐야? 삼키는 거야? 어떠냐? 맛있냐?
はい。
맛있어. 맛있어라고 한 거지?
<laughs> そんなにがっつくな。誰も取らねえよ。
아무도 안 뺏어간다고 호들갑 떨지 마라.
言わんこっちゃねえ。お茶飲め、お茶。
차 마셔, 차.
ほれ。
화장실!
え？トイレか。トイレはあっちだ。
화장실은 저쪽이다. 잘 알아들으시네.
たく、忙しいやつだな。
바쁜 녀석이구만. <laughs> 아저씨 차만 마셔.
昔はよくあいつの母親と三人で飯を食いに行ったもんだ。
아, 진짜? 예전에 이곳에 제 엄마랑, 후타바 엄마랑 셋이서 자주 여기 밥을 먹으러 왔던 곳이라는 것 같아요.
懐かしいな。
그리구만.
そんなことがあったことすら忘れてたよ。
그런 게 있었다는 것조차 잊어버리고 있었어.
あ、危なかった。死ぬかと思った。
위험했다. 죽는 줄 알았다.
さて、仕切り直すか。
다시, 다시 또 먹어.
え、まだ食うのか。
아니, 또 먹는 거냐?
もうお腹いっぱい。お手上げだ。
배부르다.
どっちだよ。
대체 어느 쪽이야?
あ、ちょっと便所行って会計してくるわ。大将、お勘定。はいよ。
계산.
中学の入学祝いで、お母さんと宗次郎とお寿司を食べに来たことがあるんだ。
불번. 루드비히요? 그 지능검 들고 있는 말. 말이었나? <laughs> 중학교 입학 축하로 엄마와 소지로와 함께 초밥을 먹으러 왔던 적이 있었어.
あのお寿司、美味しかった。
그때 초밥 맛있었어. 검기. 아, 맞아요. 그 영상 아직도 저는 갖고는 있는데. 하, 내를, 야, 업로드를 못했네.
今日のもなかなかだったぞ。また三人で来たいな。
오늘도 꽤 괜찮았다고. 또 세 명이서 오자. 또 오자.
今度はいつにする？
<laughs> 그 뭐지? 지금 생각하면 그 무슨 페르소나의 그 어떤 필살기 같은데? <laughs> 이름 까먹었다. 검풍 날리는 거 있잖아. 다음엔 언제 올래?
お母さんにも食べさせたかったな、今日のお寿司。
엄마도 먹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의 초밥.
お母さんのこと、明らかにしたい。廃人化させたやつを、私は許さない。
엄마의 일을 꼭 밝혀내고 싶어. 폐인화를 시킨 녀석. 나는 용서 못해.
そんなわけで、協力よろしくね。
아무튼 그러니까 협력 잘 부탁해.
じゅ、じゅうにまん？嘘だろ？
<laughs> 지훈이만 십이만 원이나, 십이만 엔이 나왔다는 거예요. 거짓말이죠? 백이십만 원이. <laughs> 초밥 아니, 얼마나 비싼 초밥집이야? 백이십만 원이 나왔어요. 참.
寿司より、無理そうだね。
<laughs> 안 돼! 모르가나 갖고 사가야 되는데. <laughs> 안 돼! 다이스님 안녕하세요.
にゃ
어, 어서와. 기다리고 있었다고. 아니, 초밥은? 이 몸, 이 몸의 충돌. <laughs> 대뱃살은 어디 갔냐? 초밥 맛이 있었다. 고양이의 것까지 먹어버렸구만. 고양이 목까지. 지구님 안녕하세요. 나무나리님 반갑습니다. 아, 나무나라님 안녕하세요. 한글화는 이월에 나온다고 합니다. 내년이죠? 내년. 내년 봄에 나오겠죠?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소지로가 좀 더 돈이 있었다면 <laughs> 그렇게 된 거냐?
うん。
조합보다는 가고 싶은 장소가 있어. 어디라고 생각해? 갑자기 뭔 소리야? 모르겠는데? 라면, 라면 가게? 에헤, 유머가 나쁘구만 이거. 유머, 아, 유머가 부족하네. 무슨, 저게 무슨 점에 가고 싶다는 거죠? 아키하바라. 아키하바라에 가고 싶다. 게임을, 게임을 사고 싶은데 혼자서는 무섭다. 같이 가주겠어? 같이 가자. 가고 싶지 않아. 좋은 녀석이다. 전차는 바다에 갈 때도 탔으니까 기억했다. 기다린다.
おい、ちょっ。
아니, 아키하바라에서 집합하자니 후타바 혼자 괜찮은 거냐? 빨리 가보는 게 좋겠다. 아키하바라!
よし。
주인공의 말버릇 요시. 앤드레이님 안녕하세요. 마니아님, 소리나님 반갑습니다.
待ち合わせはここなのか？
만나기로 한 장소가 여기냐? 어우, 프린터들. 에어컨, 에어컨인가? <laughs> 프린터. 에어컨이네, 에어컨.
いない。近くを探してみろ。
없군. 주위를 쳐다보자. 어디 갔니?
一人？どこから来たんだ？
아, 울고 있어. <laughs> 혼자? 어디서 온 거야?
おい、あれ。
진짜.
家でどうしたの？
집 나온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야?
あ、あ、あ、まずいんじゃないか。どうする？
위험한 거 아니니 어떻게 할래? 도와주자. 좀 더 본다. 냅둔다. 냅둔단가? <laughs> 도와주자.
だな、急ぐぞ。
서두르자. 좀 더 보고 싶었는데.
うん。とりあえず交番まで来てもらおうか。
도와줘.
君は
냅두면 어떨까요?
おい。
후레야!
友達、ご家族の方？
친구야? 가족이야? 친구입니다. 가족입니다. 아이고, 폐를 끼쳤네요. 가족입니다.
本当だろうね。
진짜지?
わかった。
알았다. 같이 사니까 가족이지.
双葉、どうしたんだ？
뭔 일이냐 대체.
す、すまん。海で克服できたと思い込んでた。
<laughs>
ダメだったのか。
안 됐던 거냐? 왠지 이제, 이제 지하철 혼자 막 탈 수 있어! 이랬나 보지.
パニクった。
패닉이었어.
知ってる人いなくて、心臓がドキドキして、パンク。
아는 사람도 없고 심장도 두근두근하고
一人、怖くて、動けなくなって、うずくまった。
혼자서 무서워서 움직일 수가 없었다.
そしたら、周りがざわざわして、警察まで来て、終わった。
오왔다. 경찰까지 오고 주위 사람들 막 우글우글. 우야님 안녕하세요.
困った時はこいつに連絡しろよ。
<laughs> 저도 아키하바라는 가봤는데. 곤란할 때는 이 녀석에게 연락해라.
連絡。わかった。
연락 알았다.
うん。これくらい近ければ落ち着く。このままでいいだろう。
이 정도로 가까이 가면 좀 진정이 된다. 이대로 괜찮겠지? 움직이기 힘들다. 고반자매가. 고반자매? 고반자매가 뭐죠? 나루카미 피규어 샀다고요? 얼. 어떤 거예요? 사진 찍어서 올려봐.
そうかもしれない。ああ、一人じゃゲーム一本買えないとは、不覚だ。
혼자서 게임 하나도 사지 못하는 거는
双葉。
너무하다. 부타바.
でも、こいつと一緒なら外にも出られる。
아라가키.
ひょっとして必須アイテム？
설마 프레와 함께라면 밖에 나갈 수 있다. 이건 필수 아이템? <laughs> 내가 아이템이야?
頼む。私の外出必須アイテムになってくれ。
<laughs> 하도 게임을 많이 하니까 말이 저런 말투가 이렇게밖에 못하는 거야. 부탁한다 프레야. 내가 외출할 때 나의 필수 아이템이 되어줘. 외출 필수 아이템.
代わりに、これまで以上にナビ頑張るから。
대신 지금보다 더 내비를 깜 열심히 할게. 거래냐? 알았다. 필수 아이템? 거래냐?
そう、取引だ。オーケーだな。
오케이지? 함께 외출을 하도록 하자. 아니요, 검사님. 검사님, 오랜만에 절 찾으시네요. 아니, 그냥 집주인 딸이야, 그냥. 아, 딸이라고도 할 수 없지. 집주인 딸.
怪盗団の情報収集能力には私たちも感心しているの。
아니, 얘는 해커라고 말할 수 없어, 그죠? 궤도단의 그 정보 수집력에 대해서는 우리들도 정말 완전 관심이 있었다.
高度なハッキング技術でもなければ到底成し得ない離れ技だってね。
고도의 해킹 기술이 없었다면은, 어, 할 수 없는 짓들이었겠지?
誰の仕業？
누구야? 어떤 놈이야? <laughs> 어떤 누구 짓이야? 어? 해킹 누가 했어? 빨리 말해. <laughs> 주인집 딸이었다.
我は 汝、汝は我。
아무도 생각 못할. 그죠?
汝、ここに新たなるちぎりを得た り。
주인집 딸이었다고 아무도 생각 못할 거예요.
ちぎりはすなわち、囚われを破らんとする反逆の翼なり。
해커가.
我、隠者の ペルソナの生態に祝福の風を得たり。
저도 앙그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도.
自由へと至るさらなる力とならん。
은둔자야, 은둔자. 오, 은둔자. 모라르 서포트.
よし。
어, 내비니까 이거 빨리 올리는 게 좋겠는데.
よし、そうと決まれば行くぞ。
결정했으니까 가자.
お、どこに行くんだ？
어디 가는 거냐?
ゲーム買う。
게임 산다.
さっきまで泣きわめいてたくせに。
방금까지 울어놓고선
必須アイテムが手に入ったからな。クリア条件は揃った。
필수 아이템을 손에 넣었으니까 클리어 조건이 모였다.
必須アイテムじゃなかった。二人とも行くぞ。
필수 아이템 아니, 자, 프레아 문화 가자. 가자, 필수 아이템 이러려고, 그죠? 아이나이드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ああ、帰ったか。
돌아왔구나. 둘 다 어디 갔었냐? 아키하바라.
え。
아니, 진짜냐? 굉장하지 않니, 우타바?
えへへ。
히히. 땡땡님 안녕하세요. 느그게 누리개님 안녕하세요. 이대로라면은 고등학교에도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니? 음.
まあいい。
아, 뭐 그거는 그냥 그렇고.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은 피곤하지 않니? 오늘은 빨리 자라.
帰るわ。
난 간다. 어... 드디어 방학이 끝났네요. 얘들아, 방학 끝났구나. 학교에서 보자. 지지율 굉장한데 육십 퍼센트 넘었다. 부끄럽군. 너 말고. 후타바가 매지 애들을 잠, 잠재운 덕분이야. 어떠냐? 좀 무섭다. 불안하다. 너까지 뭔 소리 하는 거냐? 기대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어? 그것보다 이번에 건으로 좀 더 확실히 됐어. 그 악당 말인가. 설마 페이나 사건의 범인이라고 할지도? 범인일지도? 범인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냐? 응. 엄마를 죽인 녀석. 자세한 얘기는 내일 만나서.